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세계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타지키스탄 정부의 감시와 박해 속에서도 성장하고 있는 복음주의 교회에 대한 소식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타지키스탄에서 국가종교사무국의 지속적인 감시와 압박이 이어지며 교회가 심각한 박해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슬림 가정 출신 개종자들은 가족과 지역 공동체와 정부로부터 폭행, 감금, 납치, 실직까지 다양한 형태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교회는 소규모로 숨어 모이며 성도들 역시 비밀스럽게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국제 분쟁의 여파로 교회 지도자들의 해외 이주도 계속되고 있지만 현지 사역자들은 복음 확산을 위해 담대함과 사랑, 인내가 절실하다고 전합니다. 한편 S형제는 선교 여행 중 자신의 미온적 신앙을 깨닫고 타지키스탄으로 돌아가 모든 기회를 사용해 복음을 전하겠다고 새롭게 결단했습니다. 이제 타지키스탄의 은밀하면서도 강력한 부흥과 성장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타지키스탄 성도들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복음의 불씨로 일어나길 기도하오니 박해 속에서도 타지키스탄 성도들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다시 복음의 증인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고 하신 주님의 약속대로 주님의 임재로 그들을 담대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소외된 이웃과 미전도 종족을 향해 선교의 지경이 넓어지길 간구하오니 타지크 교회가 장애인과 여성, 아동과 고아 같은 연약한 이웃을 돌보게 하시고 파미르 지역의 소수민족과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 공동체로 서게 하옵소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사랑처럼 행하라 하신 주님의 마음이 그들 안에 살아 역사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타지키스탄 교회가 디아스포라 노동자를 보호하고 믿음 공동체가 세워가도록 기도하오니 러시아 등지로 흩어지는 타지크 노동자들을 교회가 지속적으로 돌보게 하시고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안전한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나그네를 사랑하라 하셨나니 디아스포라 속에서도 복음이 끊어지지 않고 전해지고 흘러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